옆으로 합시다. 도저히 우리한테 더 잘 못 견디겠어요. 제가 노래할 만하면 시끄럽고 조용했다가 노래할 만하면 시끄럽고 살겠어요. 사진 찍어라 이 파파라쳐. 고맙습니다. 협조해 주셔서. 여러분 다 같이 2부 앞으로. 고맙습니다. 거리 문화는 남녀노소가 따로 없습니다. 즐기는데 웃는데 무슨 남녀노소가 있습니까? 다 같이 즐겁게 오늘 주말에 즐기는 겁니다. 세상은 좁습니다. 얼마나 힘든 세상입니까? 하지만 여러분들 이 세상은 여러분들 겁니다. 널려 있습니다. 열려 있습니다. 여러분 즐겁게 즐기십시오. 이럴 때 박수 한번 나오는 건데 그 즐기는데 저는 일조를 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들께 한번 해보겠습니다. 노래 한 곡 해야죠 뭐. 여기가 정말 제일 좋은 자리. 박수! 봄이 오면 강산에 꽃이 피고 여름이면 꽃들만 바람에 가을 오면 강산에 꽃이 피고 겨울 오면 너도 쳐다보지 마, 쳐다보지 마. 영산이 아름다워.